판돈으로 잭팟 하는
어디였지? 아프리카 갈래?
다이아
어, 나 갈래.
나 돈 돈 뽑아서 가야 돼.
열한 시 십만 원.
나도 저것 좀 철거 생각 좀 해야겠다.
아, 춘향님.
응?
생각해보니까 좋은 방법이 있어.
뭔데?
그 영빼기 알아? 영빼기?
응.
마마님?
어.
응.
이렇게 계속 보여주는 척. 아, 저 돈 갖고 왔어요. 돈 갖고 왔어요. 한 다음에 다이아몬드만 넣는 거야.
영 영래기님 영래기님 말하는 줄 알고.
아, 진짜 깨달았다. 진짜로.
<clears throat> 뭐라고?
다이아 없냐?
나 좋은데? 잠깐만.
자, 아니, 내가 다이아 줄게.
뭐라고 했어?
알지? 이거 하나만 넣어야 된다. 하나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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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들고 있다가
아, 다이아를 넣으라고?
어.
예?
저도.
아, 예.
이렇게.
어, 잠깐만요.
어, 어, 아,
아, 쉣. 자, 자, 연습, 연습. 저 돈 갖고 왔는데, 돈 갖고 왔는데요.
어?
내 돈 좀 뽑을게.
돈 갖고 왔는데요.
어, 돈, 왔는데요.
이렇게 하고 다이아 딱 이렇게 넣는 거지.
아이, 콩콩아, 다이아를 그렇게 보여주면 안 되지. 빈손. 그러니까 다이아 한 칸, 빈손 한 칸, 그 십만 원짜리 한 칸 이렇게 해봐.
아, 인정, 인정,
그리고 휠을 아래로 굴리다가 자 십만 원 드릴게요 하고 위로 탁 굴려서 버리는 거야.
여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연습했지?
이천 원밖에 없어요.
오케이.
난 모르겠다 나는. 재원님 어디 갔어 근데?
가보자 가보자.
이게 맞아.
이게 맞아. 나
아니 사람들이 앞으로 티피 되니까 되는데 점점.
뭔 롤이야.
그러게 우리 우리 영원히 못 들어가는 거 아니지?
아니,
롤 해야지.
아, 손님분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제 손에 이거 보이시죠?
아, 야문지 씨네.
아, 오늘 우리 돈 다 딱 들고 왔잖아.
돈 들고 왔어요. 그럼요.
아.
자, 자, 자.
어, 이거
자, 십만 원, 십만 원 낼게요. 십만 원.
저번 치까지요.
십만 원.
어, 좋습니다. 통큰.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넣는 건가요, 안에?
공남님은 선수잖아.
네.
네네.
이거 이거
변수인데?
아, 넣어주시겠어요?
자, 잠깐만요.
자, 더 내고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재현님 come on, 재현님.
아, 무슨 소리야 저게 어이없어.
아, 잠깐만. 저 저건 좀 변수인데?
네.
그니까.
어, 뭐야?
생각 못했는데. 아, 잠깐만.
아, 아, 성민아 우리 돈 들고 왔어. 돈 들고 왔어.
이거 들, 들고 왔어.
내가 내
아, 어떡하지?
이거
아니,
그럼 예상 못했는데.
콩콩이는 어떻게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아니 잠깐만 귓말 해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네 개 드리겠습니다.
성공했니?
자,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네, 저희 들어가세요.
유후.
네, 미네규님.
어머 싫어.
네, 넣어주세요. 네, 오만 반갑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 콩콩이 오고 있다, 오고 있대.
가운데로.
아, 아직 안
핀돌님.
아, 잠깐 밖에 나갈까 그러면?
저 이리 오세요, 재현님.
나갔다 다시.
이쪽으로 들어가세요.
콩콩이 온다.
감자 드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아니 콩콩 콩콩아 콩콩아 비상 비상 어? 비상. 일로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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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콩콩아, 야, 상자에 넣는 건데?
야 이 새끼야 이거 봐라.
투명 무략 빨고 입구만 통과면.
어떡해, 어떡해.
뭐야?
준비해왔잖아 이 새끼야.
설마 준비까지 해왔어 너?
준비해왔잖아 이 새끼야.
광장 어디로 가는지 아시는 분?
너, 나
아니 저 좀 주실 수 있나요?
아닌데 지하
다이아 드신 분. 저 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이거잖아 이거.
여러분 혹시 여기 아직 안 열, 안 열었나요 여기?
아니, 아니, 들어가시면 아, 맛있어요.
아니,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어, 안녕 안녕. 마마.
반갑고.
어 어지럽네 어지러워.
마마.
가자 가자 가자.
아, 진짜 우리도 이, 이름 붙여올까?
관계자 외출 금지입니다.
그래야 되나?
아무나
야, 너네 돈 있어?
그러니까 이게
어?
돈 있어 너네?
아, 그럼.
만식아.
어?
우리 한번 들어볼래? 봐봐.
뭘, 뭘 들어봐?
아, 자, 저희 십만 원 딱 들고 왔죠?
오.
당연하죠. 이러고 딱.
너네 바로 가드한테 죽을 걸 그러면? <laughs> 그럼 너네 너네 죽지 않을까 그러면?
아니 색깔이 비슷하잖아.
아니지 아니지. 그리고 만약 진짜 가드 오면 어, 어 뭐야 다이아 왜 떨어졌지 하고 다시.
자, 님들 잠깐 신형님이랑 마마님 잠깐 일로 와봐. 잠깐 일로 와봐.
예, 예.
그럼 내가 하나 또 준비한 게 있거든.
어.
혹시 님들 그렇게 해서 사기쳐서 들어갈 거잖아 어차피.
어. 어.
아니요 사기쳐서 안 들어가는데 우리는 만약
나-
그치,
걸리면은 사기 안 치고
아, 내, 아, 내, 내가 내가 일등 할게.
내-
내가 일등 할게. 내가 내가 야랄 할 테니까 그때 어떻게든 해봐.
죄송한데
야랄 할 테니까 어떻게든.
어, 어, 뭐, 어,
제가 여기 지배인인데 뭐 하시는?
예?
저- 만식이 형 저 사람이 사기친다는데?
아이고 감자 드세요. 감, 감자 드시면 돼요.
그니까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어이없어. 우린 돈 준비해왔어.
아, 그치.
맞아, 전 돈 준비해 왔어.
응
그래 너네 너네 부자잖아.
맞아.
그럼.
근데 이분 돈 없는데 사기친대. 아 만식이 형
아
여기네 여기.
우리 들어가려고 왔어.
우리
뭐야.
저기 들어가, 들어가.
이제 갈게. 음.
알았습니다. 네, 넘어가시면 됩니다. 점.
어, 라리 씨, 저 만식 씨 직원 괜찮은가요?
아, 만식
아 뭐야 이거 있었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어디가 어디 가려고?
아니
유미야 받은 돈 나 나 나가서 돈
어.
돈 가져오셨어요?
근데 또 내야 돼 그런 입장비를?
아니 아니. 그 이혼은 이혼은 내가 얘기해놓을게.
아 그럼 나 나갔다 올게.
아.
네, 저희 그 십만 원이어가지고 예.
아 여기 에이티엠 있어요.
거슬러 주시.
어?
아, 저희 십, 십만 원이어가지고 이거 여, 여기
여기 에이티엠 있어요.
아,
보시면 십만 원이 딱 들려 있어요.
아니,
더 빠져가지고.
아.
예, 예, 십만 원권을 딱 들고 와가지고 이게 아쉽게도 십만 원 있죠.
아 에이티엠기 저기.
예.
음.
그 십만 원 이제 내겠습니다. 예.
저 저 저 아까 저 저 재원인데요.
어?
네.
아까 그 사만 원 냈잖아요. 그래서 돈 더 가져오려고 지금 나갔다도 될까요?
아니, 여기 에이티엠 있어요.
어?
구경하고 가는 거. 구경하고 구경하고 가는 거예요.
알아?
구경하고 가는 거예요.
여기 여기는 춘향이 거.
아, 예, 알겠습니다. 아니 여기 여기 앞에만 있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재원이 기다리고
깻마 코인 다 이거.
앞에만 있는 것도 안 되긴 해요.
네 이거 어, 이거 이거 돈이잖아요 돈.
아니 이거 이거 다이아잖아요.
아니,
이거 다이아.
아니 십만 원짜리인데 이거.
다이아
와 상자에 들어가니까 렉 걸렸다.
킨톨
와 상자. 와 이거 상자 렉 아니
뭐야 이거
이거 완전
와 상자에 들어갔을 때 렉 걸린다.
아니에요 저희 돈 많아요 손에 이거 돈 보세요.
아니 우리 십만 원짜리 우리 저
그 그냥 주세요. 던져주세요 저한테.
자자 줄 서세요. 줄 서세요.
던져드릴게요.
줄 서세요.
네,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여기, 여기.
내려가는 곳.
이건 다이아.
아니 십만 원이에요. 아니 이름 읽어보세요. 이름.
켄타님 여기
이름 읽어보세요.
왜 이렇게 진상이
여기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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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찌님 그게 무슨 소리예요?
일, 일단 먼저 입장 입장해.
아니 입장료가 없어? 입장료가 없어? 아 내가 내줄게.
일단 일단 입장해. 어.
입장료가 없어?
좀 볼 일이 있을 것 같아.
입장료를 다이아로 이름 바꿔서 내시는데 라리야?
아 입장료
예?
아니 아유 와 진짜 이거 아니 상자 들어가더니 내 걸렸어요 진짜로. 와 우리 오늘
그거 버렸는데 버렸는데 누구 몸에 들어갔어.
우리 오십만 원 들고 왔어. 오십만 원.
나 우리 십만 원.
자 선생님들 들어 일로 와봐.
뭐야 이거?
캠프씨들?
그 이들의
아니 십만 원 냈는데 이거 이상하다?
아니 그지 캠프씨들? 그 그냥 네. 그냥 들어가세요.
아니 아니에요 저희 돈 들고 왔어요. 이거 보세요.
돈 들고 왔어요 진짜.
아 그냥 여러분 여러분 활짝 웃게 해주려고 장난친 거지.
그럼요. 아니 저희
어때요? 재, 재미있으셨죠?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안 받을게. 우리 이 우리 지금 웃음을 우리 이렇게 힘들 각박한 세상에 웃음을 준 것만으로도 오만 원어치 충분히 했어. 그냥 들어가.
아, 그, 아 재밌어. 아 장난친 거지.
그럼 아이 재밌었으니 한 잔에
쿨하게 쏜다.
아 너무 재밌었어. 그러니까 내가 쏠게 들어가. <laughs> 내가 쏠게 들어가.
아니 여기 한 번 올 때마다 이, 이미지가 조금 이상해지네.
아, 근데 은하리님 혹시 저희랑- 저희랑 똑같은 수법인 사람 한 명 더 있지 않았어요?
괜찮아요. 그냥 들어가셔도 됩니다. 네. 없었어요.
아 그 콩콩님이요.
콩콩님 그냥 들어가시지 않았나 그냥?
아, 아니 아, 블랙리스트 올린다니까 바로 돈 내시던데요.
아니야.
아니 콩콩이가 알려줬거든요. 우리 돈 낸다고 했는데 콩콩이가 자꾸 이거 해 이거 해라서.
그니까요.
아, 사실 마마님이랑 춘, 춘향님은 하기 싫었는데 일부러 한 거다.
갯마코인 다이아
우리는 돈 이렇게 다 들고 왔는데. 아,
아,
네, 다 들고 왔어요.
아니, 그니까 자 우리 그지 캠프씨들.
알, 알죠.
예예 예. 아 저희가 너무 비웃음을 했으니까 오늘 그냥 들어가시고 그 돈은 어 우리 메이드분들이나 젠틀바 분들에게 뽀찌로 주세요.
음.
<laughs> 어, 어, 어.
오케이 오늘 이거 팁으로 다 뿌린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
갑시다.
자,
가, 감사합니다.